겹쳐지는 거다. 평행 이동해서 겹쳐진다. 그러면 X축과 Y축을 먼저 그리고요. X축과 지금 Y축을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지금 X축이고 Y축입니다. 자, 이 그래프를 먼저 그릴 거야. Y는 마이너스 삼 엑스라는 그래프를 그리면 어떤 점을 지나? 영 콤마 영을 지나고 X에다 일 대입해. 그럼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일, Y는 마이너스 삼이야. X가 일일 때 Y는 마이너스 삼, 일일 때 얼마를 지난다고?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이 돼야 된다고 지금. 자, 그래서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런 그래프가 그려졌는데 어, 이런 그래프에서 평행 이동한다. 그럼 얘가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지금 요 놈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겹쳐지려면 최소한 이 기울기는 기울기는 똑같아야 돼. 얘가 변하면 안 돼. 이게 이걸 뭐라고 하냐면 기울어져 있는 기울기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그려줘야 돼? 이 그래프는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 그래프를 얼마만큼 내려? 하나, 두 칸 내려가면은 된다고 이렇게. 이건 어떻게 되나요? 일곱 칸 올라가면 이, 이 그래프를 지금 주어져 있는 이 그래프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올라가는 이와 같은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겹쳐지는 것은 누구? 얘하고 얘. 요게 같아야 돼요. 요게. 요게 다르면 겹칠 수가 없어요. 만약에 이런 그래프다. 이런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x라는 그래프라면 영 콤마 영을 지나고 일일 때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직선이 됩니다. 겹칠 수가 없습니다. 누가 달라서? 요 값이. 요 값이 달라서 어, 우리가 얘랑 겹칠 수가 없어요. 겹쳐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요 값이 같아야 돼요. 그리고 얘는 y축을 따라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역할하는 겁니다.